놓으시오.
황자께서는 일신을 보존하소서.
맹도대장,
무엇을 위해 개죽음을 자초하십니까?
내 눈 앞에서 아버지가 살해당했소.
황자 전하!
나는 황자이기 이전에 맹도 사부님의 제자로 그런 굴욕적인 명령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소.
너는 황자이기 이전에 나의 하나뿐인 제자다. 지금 너의 능력으로는 당장 마두에게 죽는다.
사부님,
오늘 마두에게 죽느냐, 내 대마두를 죽이느냐, 너의 선택인 줄 알았냐?
죽느냐 죽이느냐 나의 선택,
이건 내가 선택해준다. 나의 하나뿐인 사형이 너를 가르쳐줄 것이다.
사부님의 사형이
물론 거절당하겠지만
누구시길래
내가 부탁하면 될 거다. 자격지? 내 부탁은 한 번도 거절하지 않았으니까.
그럴 수 없어.
따라오라.
못 따라갑니다.